실제로 이 친구가 이제 끝나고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, 야, 정말 그 뇌가 타는 듯한 극상의 쾌락을 맛봤다 <laughs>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저스트링크의 서비입니다. 오늘의 콘텐츠는 제 입맛대로 추천드리는 주관적인 와인 상담소입니다. 뭐 제가 와인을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주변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종종 연락을 주시는데요. 오늘 연락 주신 분은 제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. 제 유튜브에서 몇 번 보셨을 거예요. 둘이 얼마나 친하냐면 같이 술 한 잔 먹고서도 다음날에 해장라면에 와인을 때릴 정도로 같이 술 먹는 거 좋아하고 친한 친구예요. 이 친구가 한 3달째 지금 못 만나고 있었거든요. 갑자기 운동을 하면서 바디 프로필을 찍겠다라는 거예요. 요새 뭐 감자랑 고구마만 먹고 술은 입에도 안 된다고 그러길래, 야, 이게 직장 스트레스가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구나 <laughs> 생각을 조금 했던 친구예요. 근데 그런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와갖고 기름지고 짠 피자에 어울릴만한 와인을 좀 2병 정도 추천을 해달라 그러는 거예요. 오, 야, 포기하면 안 돼 친구야. 진짜 친한 친구니까 응원을 해야죠. 좀만 힘을 내 했더니 알고 보니까 10월 말에 끝나는데 끝나는 날에 봉인해왔던 위와 입맛을 좀 해방시키는 날이다. 그래서 그날 아주 짠 피자랑 치킨이랑 빵에 몸에 안 좋은 것들이죠, 죄다. 거기에 와인을 좀 먹을 건데 와인도 내 혀 알알 녹여버릴 만한 아주 찐득한 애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오케이, 알겠어. 그래서 뭐 강렬한 친구들은 많은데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물어봤죠. 강렬한 거 중에서도 뭐 어떤 부분이 좀 강렬했으면 좋겠는데 그랬더니 달기도 하고 잔당도 좀 있고 알코올도 세고 그 두 개뿐만 아니라 복합미의 뭔가 묵직한 맛, 탄닌 범벅된 애를 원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대는 얼만데 그랬는데 3만 원대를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웠어요. 3만 원대의 친구들은 사실상 좀 찾기가 조금은 어렵거든요. 왜냐하면 탄닌이 들어가고 강직해야 돼. 그러면 굉장하게 양조를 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럼 단가가 좀 올라가요. 거기에 단맛도 남아서 알코올도 같이 세지려면은 이건 최소 신대륙 프리미엄 와인들의 기준이기 때문에 한 5만 원 이상 넘어간단 말이죠. 그런데 제가 또 누굽니까? 또 이렇게 도움을 요청을 하면은 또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에 또 와인 맛집 지도를 쫙 펼쳐봅니다. 그 중에서 단맛이 살짝 있고 알코올이 조금 높으려면은 어찌됐든 따뜻한 곳에서 나와야 돼요. 그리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호주. 덥죠. 그리고 구대륙 중에서도 남부에 있는 지역, 그리스, 이탈리아 남부 또는 우리가 잘 아는 미국 정도가 있겠죠. 칠레도 여러분들께서 야, 굉장히 좋지 않아 얘기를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칠레는 그냥 단 느낌만은 없어요. 걔네는 약간 허브 풍미나 탄도 있게 가는 편이어서 그쪽은 이제 후보에서 제외하고, 그 중에서도 3만 원대까지를 가려면 좀 가성비로 나와야 되는 지역이에요. 그러면은 사실 짱짱한 애들은 뭐 바롤로, 알리아니코, 시노마브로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짱짱한데 그런 친구들보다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이탈리아 남부의 프리미티보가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. 와인 잘 모르시는 분들은 프리미티보 그러면 잘 모르는데 만두리아 그러면 아, 만두에서 기억하실 거예요. 그리고 보통 마트에 가면은 할인가 뭐 25,000원 정도의 비슷한 가격대에 놓여있는 친구죠. 이 친구가 저는 가장 먼저 떠올랐어요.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코코아 갈아 넣은 것 같은 단맛도 조금 있죠. 알코올도 막 14도로 먹는 순간에 이거는 알코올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 없어. 심지어 내가 술을 잘 못해도 이 달콤함 때문에 알코올이 세게 안 느껴지거든요. 그랬었을 때 오는 그 행복감도 많이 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데이트 와인으로 많이 찾으시는 와인이에요.
그래서 그 와인을 추천을 하나를 해주고 이 친구가 두 병을 원했어요. 다른 한 병은 뭘 해줄까 하다가 호주는 조금 아쉬운 게 호주는 프리미엄 쪽으로 좀 가야지 느낄 수가 있어요. 어차피 돈 쓸 거, 프리미엄으로 좀 가면 돈 쓸 거, 얘가 이제 또 축하할 날이고 하니까 까베르네 소비뇽 나파밸리를 추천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특히나 제가 아는 것 중에 까몸이라는 와인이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더 냄새나고 연필심 냄새나고 나무 냄새나는 그런 쪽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는 정말 진득한 과실향만 가득하게 입안을 때려주는 친구예요. 그 친구로 하면 좋겠는데 그 친구 아쉽게도 3만원 선은 안 돼. 조금 넘어가. 근데 제가 잘 설득했죠. 아, 좀 축하할 일이고 한데 우리가 10,000원 정도 좀만 더 써갖고 그거 하나 하자. 그랬더니 그 친구가 또 배포가 큰 친구답게 먹는 거에 돈을 또 아끼지가 않아요. 오케이, 그럼 그거 한 병 정도는 좀 더 쓸게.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두 병을 좀 추천을 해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. 뭔가 내가 오늘 이걸 먹으면은 다음날 이게 살이 막 찐 것 같고 속도 좀 붓고 몸이 안 좋을 것 같지만 그거는 뭐 내일을 나를 위한 걱정이고 오늘의 나는 먹고 싶다 그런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럴 때 이제 이런 라인들을 좀 챙겨서 여러분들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이 친구가 이제 끝나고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야, 정말 그 뇌가 타는 듯한 극상의 쾌락을 맛봤다 <laughs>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당연할 수밖에 없는 건 이 친구가 원래 알코올 좋아하죠. 알코올만으로도 뇌 도파민이 막 분비가 되는데 알코올에, 그리고 원초적으로 단맛이 있단 말이에요. 단맛에. 그리고 탄닌이 센 거는 또 이 탄닌이 음식이랑 먹었을 때 또 이 촉감적으로 주는 쾌락도 있어요. 세 가지의 삼박자가 굉장히 맞물렸고 뒤도 안 돌아보고 입을 때리는 그런 걸 먹었기 때문에 단연 그랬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뭔가 평소에 치팅 데이처럼 자기만이 좀 즐기는 약간 마약 같은 와인이 있다 그러면은 댓글에 좀 알려주시고요. 다른 분들께서도 좀 이런 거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제가 뭐 부족하지만 도움 필요하시면은 저 인스타 DM이나 유튜브 댓글에 내용 남겨주시면은 제가 조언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조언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꾸준히 이렇게 도움되는 컨텐츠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저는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